이곳에 전시할 수 있게 되어 대단히 기쁜 생각입니다. 이 작품은 바구니를 이용하여 규정된 요소가 아니라 유연한 요소로서 재사용하여 새로운 공간을 만든 작품입니다. 규정을 탈피하고 사고의 전환을 통해 새로운 시각을 만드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. 장기화된 코로나로 지친 시민들에게 이 작은 빛들이 한 줄기의 희망의 메시지로 다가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대구 시민들, 구의 주민들하고 이런 작업들을 하면서 빛예술도 중요하지만 환경에 관한 그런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게 그런 게 되게 뿌듯하고요. 분리수거를 하거나 버릴 때 좀 잘 버려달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페트병을 재료로 사용을 했고요. 작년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코로나라는 이제 긴 터널을 지나서 이제 with 코로나로 이제 다가가고 있는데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, 화이팅 할 수 있는 대구 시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함께 저희가 선생님들과 함께 장애인분들과 함께 참여하게 되는데 다들 이 시간을 기다리셨고요. 그리고 전시되는 이 순간까지 너무 다들 행복해하셨습니다. 이 작품은 방정환 선생님의 나비의 꿈이라는 동화책을 모티브로 제작을 하였고요. 작년에 이어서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저희가 작품에서 만든 것처럼 서로가 서로에게 나비가 되어서 희망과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겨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1회, 2회에 걸쳐서 지금 3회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분들보다 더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중국의 상징이 천안문과 그 다음에 홍등, 등롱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분들이 이제 보증을 이제 받아서 저희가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들 어렵습니다. 그래도 대구 시민 여러분들 불굴의 의지로 잘 이겨내리라 저는 믿습니다. 화이팅!